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한여름을 방불케 하는 더위가 한창인 오늘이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하루 보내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목요일부터 태풍이 몰려온다고 해요. 모쪼록 다육이 관리 잘하시는 여러분들이기를 바라면서 오늘 저희 날개다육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 준비했어요. 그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아르제 군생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얼굴 세 개 정도 되는 아르제 군생 아이들 입고되어서 소개시켜드려요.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르제 군생이고요. 물듬 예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아이죠. 제법 묵혀진 아이들로 준비해봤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대략 십일 센티미터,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아르제 군생이고요. 어, 이 아이는 물듬이 예뻐서인지 국내 매니아뿐만 아니라 중국인들도 굉장히 선호도가 높은 그런 아이이죠. 아르제 군생 오늘 판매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려요. 아르제 군생 묵혀진 아이입니다. 가격 대비 사이즈 좋고 입장수 많은 마디바 군, 마디바 소개시켜드립니다. 이렇게 로젯도 너무나 예쁘고요. 입장수도 많은 마디바예요. 마디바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여름부터 보랏빛으로 물이 들면서, 어, 웨이브가 지기 시작하는 그런 아이죠. 어, 주로 여름에 조금 성장을 더 많이 하는 그런 아이 같아요. 마디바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잎장에 웨이브가 지는 게 특징인데요. 이 아이들 여름이 지나고 나면 잎장에, 어, 정말 멋진 웨이브를 자랑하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가격도 착하게 입고된 아이들이네요. 사이즈 대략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로 사이즈도 좋은 마디바 오늘 판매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영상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마디바였습니다. 턱시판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이렇게 삼두로 된 턱시판 군생이에요. 어, 턱시판이 보랏빛으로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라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그런 아이죠. 이렇게 삼두로 구성되어 있어서 수형도 동글동글하니 예쁜 턱시판 군생 판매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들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로 사이즈도 좋고 로젯도 제법 사이즈 큼직한 아이라 잘 형성된 아이, 턱시판 군생, 보랏빛으로 물이 들면 굉장히, 어, 멋스럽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강한 아이죠. 턱시판 군생은 오늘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턱시판 삼두 군생입니다.
금 한 가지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이 아이들은 세인트 루이스 금이에요. 어, 얼굴마다 금 모두 잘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도 제법 괜찮은 아이들이네요. 로젯도 잘 형성된 세인트 루이스 금. 오늘 제가 이렇게 세 아이만 특별히 어, 착한 가격 삼만 원에 보내드려 볼게요. 어, 세 아이만 준비했기 때문에 주문은 조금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 대략 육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아이들이고요. 뿌리 완벽하게 내려진 아이이지만 혹시 뿌리 내리기 다시 어려우시다, 어렵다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기 때문에 이 아이들 분체 배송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여름이라서 어, 뿌리 내리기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이 계셔서 지금 어, 분체 배송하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셔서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인트 루이스 금 오늘 이렇게 세 아이만 삼만 원에 한번 보내드려 볼게요. 어, 얼굴 하나하나, 입장 하나하나, 속 입장까지 모두 금 완벽하게 들어간 세인트 루이스 금 삼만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세인트 루이스 금이었습니다. 로슈아 로아입니다. 어, 정말 더운 날씨 속에서도 꿋꿋하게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 모습 확인되는 그런 아이네요. 로슈아 로아라는 아이이고요. 어, 마치 야생화 같은 그런 습성을 가진 아이여서 화분 크기에 따라서 세력을 똑같이 확장하는 그런 아이입니다. 넓은 화분에 심어주시면 더 넓게, 넓고 얼굴 많이 형성하는 아이이고요. 어, 작은 화분에 심어주시면 조금 답답해하는 그런 아이일 수도 있어요. 빨갛게 물이 들고 잎장도 안으로 다 오므라지는 꽃송이처럼 모아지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정말 물듦이 하루하루게, 하루하루가 다르게 눈에 띄는 로슈아 로아이고요. 판매 만 사천 원입니다. 어, 말씀드렸듯이 이 아이는 제가 지난 겨울에 농장에서 선점을 한 아이라서 요즘 판매 가격 만 사천 원 하는 다른 매장의 아이들하고 비교했을 때 사이즈가 제법 큼직하고 얼굴도 풍성합니다. 사이즈 대략 십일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로슈아 로아 오늘 판매 만 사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려요. 블루드래곤을 소개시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얼굴도 제법 짱짱하고, 어, 손톱도 너무나 멋진 블루드래곤이 입고가 되었어요. 어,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블루드래곤이 제법 몸값 좀 나가는 그런 아이죠. 어, 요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면 보통 만 오천 원 정도 이렇게 시중에서 거래가 될 텐데요.
저희가 제가 조금 저, 아, 어린 아이들 데려다가 사이즈를 조금 키웠습니다. 판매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인데요. 어, 제가 몇 달 정도 키워서 이제 키우시기에 무난한 사이즈까지 키워놨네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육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블루드래곤, 가격은 만 원이고요. 가격 대비 입장 수도 많고 짱짱한 아이, 제법 묵은 티가 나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블루드래곤 어, 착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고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블루드래곤 손톱이 너무나 멋져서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 그런 아이죠. 블루드래곤이 오늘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블루드래곤이었어요. 랑콤을 소개시켜드립니다. 이렇게 정말 물듬도 너무나 예쁘고요. 손톱도 너무나 예쁘게 생긴, 그야말로 카리스마가 넘치게 생긴 랑콤이에요. 판매 가격은 시중가보다 정말 어, 깜짝 놀랄 만큼 착한 가격에 입고가 되었네요. 판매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들이에요. 사이즈 보시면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아이들입니다. 어, 저희 매장에 들어온 지 며칠 시간이 지났는데요. 요 며칠 사이에 어, 물듬, 물도 조금 들은 것 같아요. 요렇게 보니까 물듬도 조금 차이가 나기 시작하네요. 랑콤 아이들 오늘 판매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어, 착한 가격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아시다시피 요 정도 사이즈에 요 정도 얼굴이라고 한다면 삼, 사만 원 정도는 좋기야 하죠. 어, 정말 착한 가격에 입고된 아이들이니까요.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어, 구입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랑콤 만 이천 원이었습니다. 황홀한 연꽃 군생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이렇게 빨간 라인을 그리면서 물이 드는 아이들이죠. 황홀한 연꽃은 지금부터 가을까지 잎장 맑아지면서 그리고 라인을 그리면서 물이 드는 그런 특징이 있는 아이예요. 어, 거의 대부분의 다육이들이 여름에 물도 빠지고 어, 잎도 조금 어, 해성해지는 그런 느낌이지만 요 황홀한 연꽃은 여름에 조금 더 예뻐지는 그런 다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두 정도 되는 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정말 가격도 착하게 입고가 되어서 소개시켜드려요. 사이즈 보시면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로 어, 사이즈도 중리품 정도 사이즈이네요. 황홀한 연꽃 사두, 오두 정도 되는 군생 오늘 판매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황홀한 연꽃 군생이었어요.
세트를 한번 묶어봤습니다. 방울복랑 금 군생이고요. 저희 매장에서 현재 사만 원 판매하고 있는 아이예요. 레드샷 요 아이 만 이천 원 판매하는 아이이고요. 핑크스팟 만 이천 원 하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로제라는 아이예요. 만 이천 원 하는 아이입니다. 어, 모두 이렇게 네 아이 하게 되면 정상적인 가격 칠만 이천 원 이렇게 되는데요. 제가 오늘은 요 아이 정말 파격적인 가격 오만 원에 어, 이렇게 네 아이를 같이 묶어서 보내드려 볼게요. 사이즈도 제법 좋습니다. 나쁜 사이즈 아니에요. 방울복랑 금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요. 레드샷 어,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아이입니다. 어, 제법 로젠 예쁜 그런 아이죠. 그리고 핑크스팟, 어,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고요. 피멍이 드는 그런 아이예요. 사이즈 대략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이고요. 어, 로제는 작아도 제법 묵은둥이 아이입니다. 어, 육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사이즈 확인되는 아이들 이렇게 네 개 하나로 묶어서 오늘은 판매 가격 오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단품 구성된 아이이기 때문에 어, 주문은 조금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세트 오만 원이었습니다. 파이브스타 군생입니다. 이렇게 얼굴도 많고요. 어, 생긴 수형도 너무나 동글동글하게 예쁜 파이브스타 군생이에요. 사두, 오두 정도 되는 군생 아이들입니다. 어, 이 아이들 붉게 물이 들면 굉장히 멋스럽고 고급스러운 그런 아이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사이즈 정말 좋은 아이들이 입고가 되었는데요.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이고요. 어, 처음에 입고됐을 때만 해도 사이즈 좋은 아이였는데 저희 매장에서 조금 더 키워서 사이즈도 좋고 수형도 더 동글동글하게 예뻐진 그런 아이들입니다. 파이브스타 물듬 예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아이, 오늘 판매 가격 만 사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려요. 파이브스타 군생이었습니다. 오리지널 엠버 소개시켜드립니다. 보시는 것처럼 거의 중대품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거의 모주급까지 사이즈가 비슷하게 나오는 그런 아이네요. 사이즈 좋고 로젯도 너무나 멋지고 훌륭한 아이, 오리지널 엠버예요. 로젯도 촘촘하고요. 입장수 많은 오리지널 엠버. 요 오리지널 엠버 물듬이라든가 로젯이 너무나 고급스럽고 예쁜 아이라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죠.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아이이고요. 오리지널 엠버, 어, 가격이 요 정도 아이라고 한다면 보통 오, 육만 원 정도 요렇게 이상 호가하는 그런 아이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오늘 요 한 아이만 제가 특별히 삼만 원에 보내드려요. 오리지널 엠버는 오늘 삼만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태풍도 도착한다고 하고 이제 정말 그야말로 여름이 아닌가 싶습니다. 모쪼록 언제나 다육이 관리 잘하시는 여름이기를 바라면서 저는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편안하고 따뜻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